안녕하세요 여러분. 구독자분들 요청 주제입니다. 잔나비 최정훈님 장발 잘 어울리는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해 하셨는데요. 최정훈님뿐 아니라 장발이 어울리는 남자 얼굴의 특징을 알려드릴게요. 잘생겼습니다. 농담이고요. 잘생긴 사람들이 모두 긴 머리가 어울리지는 않아요. 모두가 잘생겼다고 하는 얼굴이 아니어도 긴 머리가 어울리는 사람도 있고요. 물론 헤어스타일이 중요하지 않을 만큼 잘생긴 얼굴이 있기는 합니다만 보통 그런 경우가 흔하진 않으니까요. 그럼 이제 정말로 긴 머리가 어울리는 유형의 다양한 특징들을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긴 얼굴형입니다. 긴 얼굴형은 얼굴의 상안, 중안, 하안부 중에서 특히 중안이나 하안부가 두드러지게 길거나 얼굴의 세로 길이가 가로 너비에 비해 길어서 얼굴이 길어 보이는 유형입니다. 긴 얼굴형이 얼굴의 양 사이드에 볼륨을 주면 얼굴의 가로 너비가 늘어나면서 계란형처럼 비율이 좋아 보일 수 있어요. 반면에 긴 얼굴형이 헤어의 양 사이드를 짧게 눌러주거나 상단과 사이드는 누르고 얼굴의 하안부 근처에만 볼륨을 주거나 헤어 기장이 지나치게 길어지는 경우에는 시선이 아래로 향하면서 얼굴이 더욱 길어 보입니다. 최정훈 님도 얼굴에서 중안이 긴 편이고 얼굴의 가로 너비가 세로 길이에 비해서 좁아서 길어 보이는 얼굴형입니다. 최정훈님의 짧은 머리는 제가 작정하고 하루 종일 인터넷을 뒤져봐도 찾을 수가 없을 정도로 긴 헤어를 고수하고 계세요. 그만큼 사이드에 볼륨을 주는 장발이 스스로에게 잘 어울린다는 것을 아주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이마의 형태도 살짝 뒤로 누운 듯 하면서 중안과 하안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좁은 이마여서 이마와 만나는 헤어라인에 뿌리 볼륨을 주면 입체적인 이목구비가 더 잘 살아나기도 합니다. 한편 긴 얼굴이 아니지만 사이드에 볼륨을 주는 장발을 하면 시선이 양 옆으로 가면서 얼굴의 너비감이 부각될 수 있어요. 특히 동그란 얼굴형은 정수리 쪽에 볼륨을 주고 사이드를 눌러주면 갸름하고 날렵해 보이는데 반대로 사이드에 볼륨을 주면 얼굴이 더욱 동그래 보이면서 귀여운 이미지를 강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뚜렷한 이목구비입니다. 앞서 언급한 잘생긴 얼굴과 비슷한 맥락이에요. 사실 장발이 어울리려면 단순히 잘생긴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시원하고 큼직한 이목구비이거든요. 특히 눈이 크고 또렷하거나 전반적인 이목구비가 조화롭고 비율이 좋으면 잘생겼다고 하기 때문에 잘생기면 장발이 어울린다 라는 이야기가 나올 수 있겠죠. 여기서 대비감이라는 개념을 이해하고 넘어가면 더 좋을 것 같은데, 헤어 기장이 길다는 것은 얼굴 뒤에 어두운 배경천이 생기는 것이랑 같아요. 얼굴 뒤 배경에 아무것도 없을 때보다 검거나 튀는 컬러의 배경이 있으면 얼굴과의 대비가 생기면서 이목구비, 그 중에서도 눈매가 더 강조돼 보일 수 있습니다. 이목구비가 또렷한 사람이 배경천 역할을 하던 헤어가 사라지면 비교적 부드럽거나 덜 개성적인 이미지가 되거나 눈, 코, 입이 큼직한 서양 남자들이 머리가 길 때 대체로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이유이기도 해요. 뚜렷하지 않은 이목구비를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헤어가 길어지면 얼굴보다 배경천 역할을 하는 헤어 쪽으로 시선을 빼앗깁니다. 헤어가 얼굴을 돋보이게 해줘야 하는데 얼굴보다 헤어가 먼저 보이게 되는 거죠. 한편 눈매가 뚜렷하지 않아도 긴 머리를 하고 싶다면 굵은 뿔테 안경이나 눈이 보이지 않는 선글라스를 착용하면 긴 머리가 더 잘 어울릴 수 있어요. 정우님도 큰 눈, 높은 코처럼 이목구비가 뚜렷한 편이라서 긴 헤어가 아주 잘 어울려요. 헤어가 배경이 되면서 이목구비와 얼굴의 선들이 또렷하게 살아납니다. 여기에 독특한 쉐입의 오버사이즈 안경까지 써주면 중안이 짧아 보이면서 뚜렷한 눈과 코가 더욱 강조되고요. 세 번째는 짧거나 가벼운 하안입니다. 상안과 중안에 비해서 하안이 짧은 얼굴은 턱선이 갸름하면서 아래턱이 짧아서 하트형, 마름모형, 역삼각형 등의 얼굴형입니다. 해당 얼굴형은 머리 위쪽 볼륨을 지나치게 살리면 상대적으로 아래턱이 더 짧아 보이면서 하안이 짧은 얼굴형이 더 강조되어 보입니다. 머리를 길러서 얼굴의 뒤쪽으로 배경을 만들어주면 하안이 비교적 풍성해 보이면서 비율이 좋아 보일 수 있어요. 목이 길고 얼굴이 작다면 긴 목과 작은 얼굴이 함께 강조되고요. 정우님은 턱에 길이감이 있는 편인데 턱이나 하안이 강한 남자가 장발을 하면 긴 턱을 강조하면서 남성성을 부각할 수도 있죠. 네 번째, 헤어 관리 잘하는 남자입니다. 아무리 긴 머리가 잘 어울리는 남성이더라도 장발은 짧은 머리보다 손질이나 관리가 많이 필요한 스타일입니다. 조금만 관리에 소홀해도 복고적인 느낌이 강해지거나 지저분해지거나 도인 같은 분위기가 나거나 다소 도도해 보일 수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모발 관리와 스타일링을 잘하는 남자도 장발이 잘 어울리는 유형에 포함될 수 있겠죠? 지금까지 잔나비 최정훈님을 포함해서 장발이 어울리는 남자 얼굴형의 특징을 알아봤습니다. 근데 사실 뭐 긴 머리 안 어울리면 어때요? 내 마음에 들면 그만이죠. 얼굴형에는 어울리지 않더라도 이렇게 귀엽고 재밌게 연출하는 것이 또 나의 매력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알고 싶은 연예인이나 스타일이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누가 봐도 예쁘거나 잘생긴 사람보다 자기만의 개성이 있는 스타일이면 더욱더 좋습니다. 다양한 아름다움이 개성으로 존중받고 사랑받는 날까지 저는 좋은 영상 들고 찾아올게요. 바이.